Under the water for some time, picking up the parts of my life. Didn't get to solve it this time. How am I to break apart? Don't tell me why I can't collide. Nowhere to run, nowhere to hide. Don't you see? Don't you feel it? In the break of dawn, I'll follow you to carry on. On the break of dawn, I'll follow you to carry on. Till the break of dawn.
어프로치 체크를 해보고 나쁘지 않네요. 근데 여기 지금 춘천의 마블 볼링장 지금 레인 패턴이 지금은 진승 C타입 사십육 피트에 오일 볼륨 이십칠, 이십팔 점 칠? 상당한 heavy 오일을 <laughs> 갖고 있는 레인 패턴을 여기는 지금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의 걱정도 되기는 하지만 이 엘티라는 이름에 어, 어울리는 피트 수다. 사십육 피트 정도면 어, 충분히 이 친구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일단은 좀 앵글도 잡고 라-, 몸도 풀어야 되니까 엘티 사십팔 프로 퍼플로 일단 몸 좀 풀면서 센터에 서서 이 번 반. 이 미끌리는 자리를 한번 엘티 사십팔 프로 이 사파이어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쳐볼게요. 엘티 사십팔 퍼플. 음, 많이 밀리죠? 한 세 보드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다시 엘티 사십팔 사파이어를 한쪽 내려서. 오오오오오. 아주 좋아. 일단 퍼플하고 비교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얘는 비교를 할 거면 위키드 컬리전이나 히프노타이즈? 어, 그 친구들이랑 비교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여기서 확인된 건 엘티 사십팔 프로 퍼플보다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의 플립성이 많이 보인다.
살짝 나갔어. 근데 진승 C타입 이 패턴을 지금 처음 쳐보는 거라서 이 자리 저 자리 계속 쳐보는 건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패턴 같아요. 너무 빨리 내보내지만 않고 적당한 각으로 살짝 살짝씩 바깥 여유를 두고 치면 괜찮은 레인 패턴 같이 느껴집니다. 하나만 더 내려볼게요. 브레이크는 고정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확실히 롱 패턴일수록 점수가 잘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예 이건 완전 잘못 쳤어요. 그러니까 이 패턴 특징이지 이거는 볼 특징은 아닌 것 같아요. 패턴상 너무 빨리 내보내면 안 돌아오는 것 같아요. 패턴이 길어서 좀 뒤에서 잡히기는 하지만 사십육 피트에 이 정도 액션이면 진짜 우수한 거거든요. 전혀 부족함이 없죠. 지금 엘티 사십팔 사파이어가 이 레인 패턴 사십육 피트라는 피트를 감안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아웃사이드가 좀 더 빨리 잡히는 것 같아서 안쪽 대고 살짝 붙였는데, 와, 플립성, 백핸드의 그 여유가 엘티 퍼플은 오일에서의 잡히는 힘으로 치는 볼이었다면 이 친구는 백핸드에서 반응하는 힘으로 치는 볼이다. 근데 이제는 뭐 사실 브런스윅 회사가 이런 퍼포먼스를 만들어내는 거는 놀랄 일도 아니죠. 이제는 뭐 당연한 거기는 한데, 그래도 볼링을 즐겁게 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매우 만족스러운 앵글의 모션이 나오는 볼이 출시가 됐다. 자, 둘 더 내려서 스물다섯. 이제 각이 슬슬 커집니다. 누가 보면 삼, 사십삼 피트 치는 줄 알겠어요. 뒤에서 보면. 할 게 없어. 그냥 보내주면은 알아서, 알아서 그냥 끝각으로 탁탁 쳐요. 아, 몸볼이랑 비슷하다 그럴까? 엘티 퍼플을 갖고 올 게 아니라 히프노타이즈 갖고 올 걸 그랬어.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퍼플로 한번 쳐볼 거예요. 아까 쳐보니까 최소 세 보드 이상 차이가 났거든요. 그러면 한 세 개 올려서 한 열세 보드 정도. 세 개를 올리니까 얼추 pocketing 딱 오차 범위가 맞죠? 사파이어를 굴렸을 때와 다른 진입각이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를 엘티 사파이어가 지나가면은 어떤 차이가 생기는지 한번 여러분이 확인해 보세요. 부족한 스트라이크? 뭔가 넘칠 것 같은 위험한 스트라이크. 엘티 사십팔 사파이어에 대한 맛을 이제 좀 알았어요. 워밍업이 좀 된 것 같아요. 오늘 오후에 저녁에 있을 정기전을 통해서 이 엘티 사십팔 사파이어를 어떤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지를 한번 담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데이터가 탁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치면 되겠다. 어, 약간 내번에도 여유가 넘친다. 어, 그런 게 느껴졌기 때문에 이따가 정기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Feel it's been a little while since we got along, yeah. We've been playing stupid games, the situation rotates, and they say communication save relations, okay. Medicated how I'm patient, wasting time ain't the way, 'cause I can see it on your face. I've been tossing, turning, staying up all night long. I've been calling, yearning, wondering what I did wrong. I could tell by your eyes, you got something to hide. So open your mind up, let me inside, and let's make it right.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지금 한 게임 정도 정기전을 사용해서 굴려봤는데 레인이 생각보다 그렇게 지저분한 레인은 또 아니었어요. 퍼포먼스의 여유가 제 볼 라인업 중에서 백핸드 플립성이 제일 강한 느낌의 퍼포먼스가 상당하거든요. 이제 두 번째 게임 넘어왔기 때문에 약간 캐리도 좀 정도 진행이 됐고 어느 정도 좀 불규칙한 레인 환경이 왔어요. 그 레인 환경에서의 이 엘티 사십팔 사파이어는 과연 좀 미끄러짐도 있는지 아니면 좀 빨리 잡히는 경우가 있는지 여러 가지 환경을 제가 느껴보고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엘티 사십팔로 퍼펙트를 좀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이 볼이라는 게 상당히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약간 좀 더 스윙에 자신감이 생기고 하나의 라인을 만들어 놨을 때 좀 더 공격적으로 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쉐비육을 좋아했었던 것 중에 하나였고, 근데 쉐비육이 너무 마찰이 세다 보니까 좀 더 플립성이 떨어졌었는데 에이치케이 이십이가 들어가니 주행 질감이 좋아지면서 주행 질감에서 얻어오는 에너지가 좀 모이는 그런 조합이 나오다 보니 어, 오늘 아침부터 해가지고 지금 오후까지 밤까지 쳐본 결과 계속 하이 스코어를 내고 있는 그런 볼입니다. 이게 지금.
Girl, you know that I'm the one that you can come and complain to. Your silhouette's amazing, but your brain is a maze too.
So can you help me find my way while I find something to say?
I know the arguing just augments everything going both ways, but baby, I can see it on your face.
Up in time.